자, 지금 시간이 2022년 3월 7일 월요일 오전 9시 9분 곱버스. 아직 지난달 고가 못 넘었습니다. 지난달 고가를 넘어야 돼요. 고가 넘으면 신나는 일이 생기겠죠. 2630원을 넘어야 되는데 25원까지만 찍었어요. 네, 넘는지가 관건이고요. 주봉은 고가를 넘었죠. 그러니까 일단 상방의 가능성은 열린 거고, 매수한다 그러면 공격적이면 2540원, 보수적이면 2480원 정도 됩니다. 일단 주봉은 한 고비 넘었고, 월봉 지난달 고가 넘느냐? 선물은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대해 봐야죠. 자, 지난달 고가 2740원, 이번 달 고가 2735원. 기대를 해봐야 됩니다. 넘으면 스타트죠. 스타트. 자, 주봉은 공격적이면 2655, 보수적이면 2595. 네, 타이거는 그렇습니다. 일봉은 무시. 자, 지난달 고가를 넘느냐? 선물은 지난달 저가를 깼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